소식은 장양조 씨가 준비했는데요. 특별한 박람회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바야흐로 인공지능의 시대가 찾아왔잖아요. 알게 모르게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 속 깊숙이 자리 잡았는데요. 최근 개발된 기술을 중심으로 어떤 기술이 어떻게 우리 생활을 변화시켜가고 있는지 제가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말 한마디면 알아서 척척 해주는 세상이 찾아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삶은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까요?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첨단 기술로 무장한 이곳, 상상이 현실로 되는 인공지능 세계 지금 공개합니다. 지난 구월 이십구일 이른 아침부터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찾은 사람들. 네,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특별한 박람회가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박람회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같이 가보실까요? 바로 최신 에이아이 기반 기술과 융합 산업의 새로운 트렌드를 경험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 에이아이 산업 전시회가 열린 건데요.
와, 사람 엄청 많네요.
네, 우리 광주가 에이아이 대표 도시인데요.
엄청 많았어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 생활에서 쓸 수 있는 각종 서비스, 환경, 교육, 또 일반 그 어떤 우리 생활 환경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선보이는 전시회인데요. 어, 특히 우리 그 광주권에 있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가장 최신의 어떤 서비스라든가 제품을 선보이고 있어서 아마 우리 시민들께서 보시면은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머나먼 미래가 아닌 우리 생활 속에 스며든 인공지능 기술들. 특히 에이아이 산업과 연계한 광주의 자동차 산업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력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 자랑스럽네요.
그렇죠. 제가 지금 막 둘러보니까 운전석도 없고 되게 신기하게 생겼던데 이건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거는 무인 자율주행 셔틀 차량이고요. 이제 저희가 이 자율주행 셔틀 차량을 다음 사업을 위해서 공용 플랫폼으로 이제 제작한 차량인데요. 무인 스토어 그리고 헬스케어 서비스를 탑재해서 광주광역시에 있는 자율주행 시범운행 지구에서 앞으로 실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곳 어딘지 아시겠나요? 현장감과 생동감을 극대화한 브이알 기술을 통해 교육 현장에도 새로운 시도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전남대학교 메타버시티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맞아요.
어, 전남대학교는 국립대학 최초로 어, 웹 기반의 메타버스 캠퍼스를 구축을 했습니다. 어, 어떤 웹이든 웹 브라우저로 바로 접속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 캠퍼스를 구축을 해놨습니다.
오.
저희 자체 플랫폼으로서 어, 교육과 여러 가지 학술 행사 등에 활용이 가능한 국내에서 국내 최초로 개발한 아주 유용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고등학생 분들이나 대학을 미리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아주 제격인 프로그램일 것 같아요.
여러 곳곳의 아름다운 전남대학교 용봉 캠퍼스의 모습을 직접 보실 수 있는 간접 경험이지만 아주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광고 트렌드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동이나 심리, 상황 등을 인식하고 뇌파와 시선을 분석하여 맞춤형 서비스가 이루어진 건데요.
와.
신기하죠?
네.
인공지능으로 실질적으로 동영상을 보거나 미디어를 봤을 때 시선 추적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광고를 봤는지, 태블릿들에 있는 그 카메라를, 단순한 카메라를 이용해서 실제로 이 사람이 어떤 걸 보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heatmap을 그려서 이 사람이 어떤 제품에 관심이 있다, 아, 어느 피피엘을 봤다라는 걸 확인해서 실질적으로 광고 효과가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제품의 매력도가 있는지를 측정하는 그런 기술들을 광주과기원하고 같이 요번에 저희가 공동 개발하게 됐습니다.
막연한 상상이 현실이 되는 시대, 갈수록 섬세하고 편리해지고 있는 인공지능이 우리 일상생활의 모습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지금 체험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이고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동공 시선을 추적해서 페이지를 좀 넘겨주는 거라고 하는데요.
네.
어, 저도 평소에 이북을 많이 봐서 좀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게 실제로 나- 있으니까 한번 실생활에 이제 적용이 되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어, 사람마다 관심사가 다양한데 여기저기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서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곳에선 우리 삶과 인공지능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공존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의 활용성은 무궁무진한 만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컴퓨터를 왜 물에다가 담가 놓은 거죠? 이거 뭔가요?
이 제품은 이렇게 비전도성 액체에다가 이제 컴퓨터를 담궈서 이 액체 안에서도 컴퓨터가 돌아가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기존의 공냉식 방식의 열 제어를 하다가 액침 방식으로 바꾼 거거든요.
네.
이게 이제 데이터 센터의 데이터 사용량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발열을 제어하는 데에서 전력 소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발열 제어를 위해서 이제 액침 방식으로 바꾼 거고요.
음.
이렇게 됐을 때는 고밀도로 이 구성을 할 수 있어서 이 데이터 센터 구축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고요.
음.
전력 사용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목포와 여수 일대에서 도입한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말동무가 되어주는 에이아이 돌봄 인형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이 보다 편리하고 따뜻한 세상을 끊임없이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을 실감케 하더라고요.
아, 지금 이 시대에 산다는 게 영광이에요.
여기 지금 프로그램 체험해보니까 어떠셨어요?
<laughs>
어, 되게 재밌, 되게 신기했고요. 사실 학교에서만 배우는 게 이제 실제적으로 적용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했어요.
어, 그러면은 그 이 프로그램 말고도 여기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어, 되게 저희 과에서 적용되는 기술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되게 신기했고요. 어, 되게 다양한 기업들이 있다라는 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농도 전남의 스마트팜 연구 개발 현황과 축산, 원예, 농기계 등 분야별 에이아이 활용 기술을 소개하는 농산업 에이아이 혁신기술 국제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 농업의 미래를 바꿀 첨단 기술들, 농사에 필요한 각종 데이터를 모아 작물의 생산량까지 높이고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이 이번에 에이아이테크 이공이이 박람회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로봇이 어, 측정할 수 있는, 생육을 측정할 수 있는 기술, 그다음에 자율주행 농기계, 드론, 이러한 것들이 현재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개발되고 있는 기술들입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를 이용한 농, 농기술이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무인 자동화 생산 시범 단지를 현재 나주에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헥타르에서 어, 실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에 그게 완료가 되면은 아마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현장에 어, 바로 적용이 될 계획이 있습니다.
이 실제로 사용될 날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현재 지금 농촌에서는 인력이 부족하잖아요.
네.
네, 이러한 기술들이 어, 투입되게 되면은 그러한 인력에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기술들이라고 저희들은 자부하고 있습니다.
떼약볕 아래 농사는 이제 옛말입니다. 자율주행 트랙터가 손발이 되어주고 스마트폰 터치만으로도 온도와 습도 등 환경 조건을 제어해 연중 내내 다양한 작물을 생산할 수 있는데요.
아, 농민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겠어요.
네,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도움이
그러니까요.
에이아이테크 박람회에 와서 직접 체험도 해보고 또 다양하게 관람을 해보니까요.
되죠.
아, 정말 광주가 에이아이 도시로 거듭나고 있음을 실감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광주 그리고 에이아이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시대, 광주의 새로운 미래 보여준 에이아이 테크 플러스 전시회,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합니다.
어, 영상 보니까 인공지능의 세계가 진짜 무궁무진한데요.
음.
아까 왜 그 시선 따라서 책장 넘겨주는 기술 보셨나요?
네.
예.
저처럼 좀 똑똑한데 약간 게으른 사람들한테 좀 딱인 것 같아요.
예?
네.
와.
즐기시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아, 나 진짜 싫을, 싫으려고 그래,
<laughs>
근데 맞아요.
진짜로.
똑똑하지만 게으르신 채훈 씨뿐만 아니라
네.
네.
우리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편리하고 보다 풍부한 생활을 영위할 수
<laughs>
음.
있게 해주잖아요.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 빛고을 광주가 있어서 어깨가 절로 으쓱거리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제가 이 여가남을 통해서 이 전라남도를 진짜 휩쓸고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와, 전라남도는요, 일단 풍광도 너무 좋은데 심지어 공기도 맑고요, 물도 좋아요.
음. 아, 맞아요.
제가 그래서 드는 생각이 정말 짧고 굵게 돈을 벌고 귀농을 해야겠다.
음. 아, <laughs>
어.
어...
그래서 어, 농사를 지으려면 농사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하잖아요.
꽤 괜찮은 생각이죠. 네.
네.
야, 이제 저 같은 농민이 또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 이런 시-, 기술력이 발달이 돼 있으니까요.
음.
와, 너무 행복한 거 있죠?
맞아요.
음.
승호 씨 귀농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 에이아이 기술과 빅데이터만 있다면 숙련된 농부처럼 농사 경험이 없는 도시 농부나 아니면은
아.
와.
영농 창업자들도 쉽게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와.
이 우리 농도 전남의 스마트팜 기술을 통해 새로운 인생 이막을 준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광주.
맞습니다. 우리 지역의 스마트팜 기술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장영주 씨 소식 잘 들었습니다.